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소중한 팬아트 하나하나 한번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팬아트. 옆집 형아 그려서 보내줬네요. 뭐라고 써있는 거야? 버디. 버디가 보내줬네요. 귀엽에요. 귀엽에요? 귀엽에요. 해님 어서오세요. 아, 예. 귀여운 옆집 형아. 멜빵색, 이거 멜빵 바지 색깔이 보라색으로 바뀌었네요. 어쨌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눈이 작은 건 어떻게 그리든 똑같네요. 예. 자, 다음. 사장님 때문에 구글도 저를 상큼발랄이라고 부르잖아요. 뭔 소리야 이게. 자, 상큼, 안녕하세요. 상큼발. 이거 구글이, 이거 구글 닉네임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당연히 구글이 이렇게 나오지. 바꿔봐라 이렇게 안 하지. <laughs> 자, 다음. 시오빠 그림 대충 그렸지만 죄송해요. 민주님. 아, 나 이거 눈 미치겠네. 이거 초밥이야, 초밥. 이거 초밥 눈이에요. 저번에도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래서 뭉치님이 이거 뭐라 그랬더라? 이거 뭐라 그랬는데? 이거 보고 뭐 소나무 뿌리 같다 그랬나? 하여튼 뭐라 그랬었는데, 이거. 이거 약간 눈이 약간 너무 변태 같지 않아요? 약간 눈이 약간, 와, 근데 나 이거 지금 봤네. 이거 소름이네. 이거 치아 어떻게 이렇게 진짜 같아요? 너무 진짜 같은 치아를 그려서 보내주셨는데? 와, 진짜 실력자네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푸딩님 어서오세요. 정답입니다. 귀여운 어린 시우 and 시우 아빠 귀염이 똑땅. 많이 닮았네요. 누가 보면 같은 사람인 줄 알겠어요. 예. 시우 아빠는 약간 녹색 가디건을 좋아하죠. 녹색과 녹색, 아빠와 아들 그런 느낌. 아, 유림님도 그림을 참 귀엽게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오늘 옆집 형아가 좀 많네요. 시오빠 팬채널 놀러와주세요. 시오빠 만나서 사진도 찍고 사인도 받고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 뭐 언젠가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약간 눈이 약간 광기에 가득 찬 사람 같지 않아요? 왠지 가까이 가면은 이게 포크 손에 쥐고 이렇게 뒤짐지고 있다가 가까이 오면 막 에 막 이럴 것 같은 약간 그런 광기 어린 눈동자가 살짝 보이는데, 얼굴형은 약간 수환형에 좀 가깝습니다. 예, 얼굴형은 수환이형이고 머리 스타일은 옆집 형하고 일단 손가락은 없고. 근데 나도 어릴 때 사람 손 그릴 때 아기 때 이렇게 그렸던 것 같아요. 발은 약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그리고 항상 손은 약간 요런 식으로 그렸던 것 같아요. 옆집 형아, 감사합니다. 자, 다음. 아, 미치겠다. 자, 이 얼굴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걸 도대체 뭐라고, 이걸 뭐 기뻐해야 되는 건가? 이게 보면요, 여러분들, 눈화장도 했어요. 왼쪽 눈에 아이라인 보이시죠? 예, 아이라인을 했는데 이게 뭔가요? 지범진님 어서오세요. 위쪽이 그림이네. <laughs> 네, 여러분들, 이게 그림이고요. 이게 실물임, 아, 그건 아니지. 이게 실물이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이라이너를, 눈화장을 이쁘게 했네요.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지희 언니의 자녀들, 희원, 소원, 예원, 예준이 합작품이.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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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아, 이게 누구냐면은, 그, 한국에 있다가, 그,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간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아드님 하나에 따님이 셋이에요. 그래서, 저 예전에 공연할 때랑 방송할 때 정말 방송국에도 자주 찾아오고 가족들이랑 다, 남편분이랑 다 공연도 자주 오고 그랬는데, 제 미국 공연 갔을 때 이제 그 집에도 놀러 가고 애들이랑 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그려서 보내줬대요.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애들 너무 보고 싶다.
아, 진짜 보고 싶다. 애들 진짜 많이 컸겠다. 시우. 건방지게 시우 삼촌이라고 해야지. <laughs> 시우어스. <laughs> 여기 팝잇으로 된 어몽 있고요. 여기 어린 시우네요. 네, 시우어스 맞네요. 시우어스. 아, 애기들 이거 봤으면 좋겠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laughs> 귀에는 90. 이거 여러분들, 이거 혓바닥에 태극기 있는 거 아닙니까? 태극기? 이거 혓바닥에 태극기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태극마크 같지 왜? 귀에는 왜 90이야? 이유가 뭡니까? 92. 이 뭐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정답입니다. 아, 뒤에는 천사. 뒤에는 천사. 근데 이거 너무 소름 돋게 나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약간 소름 돋게 나랑 비슷하네? <laughs> 아, 나랑 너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아, 무서워. 사진인가요? 아, 근데 이 눈이랑 아까 그 눈이랑은 좀 달라. 이 눈은 뭔가, 아, 좀 얍삽해 보이긴 한데 아까 그 눈은 뭔가 변태가 됐어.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다음. 학교 책상에 시우님 그리기. 연필로 그렸죠? 이거 책상에 너무 낙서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도. 학교 책상. 이거는 따로 또 쓴 것 같고, 책상에 쓴 게 아니라 따로 쓴 것 같아요. 귀엽다. 저도 옛날에 책상에다가 진짜 샤프로 낙서 엄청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오, 주연스 그림 잘 그리는 고만? 이 그림과 이 그림 비교해 주십시오. 자, 이거와, 오, 진짜 비슷하게 잘 그렸다, 이거. 너무 비슷하게 잘. 네, 귀에는 귀의 약자죠, G. 오, 코가 납작해졌네요. 그래도 엄청 잘 그렸다. 옷에 주름까지도 표현을 하셨다. 어이, 주연스. 자, 다음.
밑에 글도 보시죠. 시오빠 이것도 대충 그려봤어요. 점점 그림이 이상해져요. 원래 배경은 어느 한 바닷가였던 건데 배경을 바꿔봤어요. 고맙습니다. 이 배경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산이죠, 산? 아, 고맙습니다. 이 사진 그때 미국 공연 가서 찍었던 건데. 미국 거기서. 아, 고맙습니다. 역시 그림을 잘 그리셔, 민주님 진짜. 고맙습니다. 자, 다음. 시우님을 좋아하는 유한오빠. 좋아하는 건가? 이게 저고 이게 유한이에요? 유한이가 왜 이렇게 됐죠? 선탠을 했나요? 이게 왜 유한이야? 이거 약간 이해 안 되는 부분? 나도 피부색이 많이 어두워졌는데 지금 나보다? 예전 오인분 영상? 둘 다 피부색이 너무 어두운데? 나랑 너무 색깔이 다르지 않아? 이건 선탠기에 내가 들어갔어. 선탠기에 들어가는데 거기 사장님이 30분만 하고 나오세요 했는데 내가 그냥 잠들어갖고 한 6시간 정도 한 얼굴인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잘못된 느낌? 그런 느낌. 감사합니다. 자, 다음. 아, 내 생일날. 아, 아니, 나 이거 아예 그림 때문에 이해가 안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자, 다음. 자, 이건 본 거고요. 자, 이제 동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유유유유. 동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이거 너무 큰가? 너무 큰가? 이게 플레이어가 좀 더 작구나. 어휴, 얼마큼 줄여야 돼? 글씨가 보이질 않는데 이렇게 하니까? 세로 영상은 이게 좀 안 좋다. 너무 작다. 풀화면으로 보여주려니까. 저 채팅이 잘 안 보이는데? 채팅을 제가 조금 볼게요. 최갈호, 오케이, 좋았어. 최갈로, 뭐냐? 최갈로, 최공호, 최레노, 황관호. 이렇게 그냥 카톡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볼게요. 최강호의 반.
아따, 나는 최강호지 최강호, 추강호, 최강호가 아니요.
아, 최강호.
아따, 나는 최강호지. 최강호, 추강호, 최강호가 아니요.
<laughs> 네. 으따, 아니요. 사람 이름 막 바꾸지 말어. 자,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하나 둘 셋 야! 게임하면서 매일매일 외치는 꼴배추의 하루.
꼴배 꼴배 꼴배.
이게 꼴배추는 많이 외치지.
아우, 사진 뭐야?
꼴배추야! 껨슈의 게임은 꼴배추의 담당이죠.
짱구 노래인가요?
이 세상 껨슈 직원들은 꼴배추를 외치죠. 이 게임도 지고 여기도 지고 이것도 지고 하루 종일 외치는 꼴배추 시우님 직원분들 모두 외치자 꼴배추야!
뭐 계속 진 것만 나와? 네, 짱구 노래. 짱구 노래를 개사해서 보내줬습니다. 아니, 근데 왜 계속 지는 거를 했어? 오늘 불길하게. 오늘 안 그래도 그거 해야 되는데? 자, 다음 영상.
야, 있잖아, 저기, 나 여친 생겼다.
아, 뭔 소리냐고. 그럴 거면 빨리 불러보라고. 안 믿겨진다고.
안 그래도 이제 여친 데려올 거야.
성우 같아.
아, 오고 있대, 지금.
아, 잔말하지 말고 빨리 여친이랑 데려오라고. 궁금하다고.
안녕하세요. 짜장 오빠 여친입니다.
너는 남자 아니냐고.
사실 저는 여자입니다. 오래전부터 짜장 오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우.
이게 무슨 막장이야? 이게 무슨 막장이야, 이게. 아, 고맙습니다. 자, 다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건입니다. 오늘은 제가 체육 선생님 한번 목소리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육 선생님 목소리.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 선생님이에요. 지금 껨슈 보고 있나요? 껨슈 보면 제 기분이 좋아져요. 시우님 기분도 좋아지고, 그럼 내 기분도 좋아지고 모두 다같이 화이팅입니다.
건이야, 하다가 뒤에 약간 긴장 풀었네. 안녕하세요. 하다가 좋아지고. <laughs>
모두 다같이 껨슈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요. 안 그러면 타작할 거예요.
이 정도면 거의 요평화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그만두세요. 껨슈 봐주세요. 고마워요. 이건 거의 약간 요평화 느낌인데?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이랑 그림 보내주신 분들 모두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